울산 미포산업단지가 분산에너지 특구 최종 심의에서 탈락했습니다. 울산은 전국 최초로 지역에서 생산하는 전기를 한전을 거치지 않고 공급하는 모델을 제시해 특구 지정이 유력할 것으로 낙관하고 있었습니다. 미포산단 내에서 LPG와 LNG를 연료로 시간당 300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며 전력 수요가 많은 기업들이 이를 직접 사용하는 전력 생산과 수요가 완성된 모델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부의 심사 문턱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기후에너지환경부가 7개 후보지 가운데 이번에 특구로 지정한 지역은 부산과 전남, 제주, 경기 4곳입니다. 울산 미포산단은 전체 후보지 가운데 중간 이하의 평가를 받은 겁니다. 당장 차질이 생긴 건 인공지능 데이터센터 추가 유치입니다. 울산시는 분산에너지 특구 지정을 통해 전기요금을 낮추는 조건으로 10여 개 기업들과 접촉하며 대규모 투자 유치를 이끌어낼 예정이었습니다. 분산에너지 특구 지정에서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맞닥뜨린 울산시가 돌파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